시간 같이 말씀을 보실 때 함께 내 양을 먹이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라는 말씀이 도대체 과연 어떤 의미인지, 또 우리에게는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내용으로 다가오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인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먼저 예루살렘에서 보이셨죠. 그 다음에 이 디베랴 호수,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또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습을 나타내신 모습인데요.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 중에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가 보이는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나서 이 베드로와 얘기를 하실 때 베드로를 먼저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질문하실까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베드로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크냐? 이 너의 사랑이, 너에 대한 나에 향한 너의 사랑이 이 사람들, 이 다른 제자들보다 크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질문하고 계시죠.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러한 예수님의 물음에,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어떻게 답하고 있을까요? 어떠한 말로 답하고 있을까요? 함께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이렇게 답하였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여기 있는 제자들보다, 다른 제자들보다 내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 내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있고 예수님에 대한 십자가를 사랑하고 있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다음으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어떤 말씀으로 말씀하고 계실까요? 바로 내 어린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라고 말하고 있죠. 말씀하고 계시죠. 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진짜 베드로에게 가서 내 어린 양을, 내가 맡겨놓은 어떠한 어린 양이 있는데 그 어린 양을 가서 먹이라, 양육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문자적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어린 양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맡겨두신 영혼들 또 사람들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러한 잃어버린 영혼들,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서 너가 지금 먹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어린 양이라는 것은 그 어리숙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떠나간 이 어린 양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에게 지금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16절에서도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또 베드로는 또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답하고 있죠. 그러한 대답에 예수님께서는 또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두 번째 말씀하셨죠. 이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같이 이 말들의 의미는 같은 의미로 내 양을 양육하라, 내 양을 목양하라, 내 양을 가르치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17절에서도 베드로에게 또 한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물으실 때 베드로가 어땠을까요? 베드로가 17절 말씀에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신 것에 대해서 근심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예수님께 무엇을 잘못했나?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한 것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한 잘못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질문할 때 과연 내가 지금 예수님께 무엇을 또 잘못한 것인가 생각하고 또 근심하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근심한 베드로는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또 하시는 말씀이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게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과 베드로의 물음과 대답에 대해서 같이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 이것은 분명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것을 기억하시고 계시고 이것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지금 세 번 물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에게 용서만이 아니라 이 베드로가 낙담하고 자신이 실패하였다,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하였고 내가 좌절하였다, 이런 베드로에게 용서를 해주신 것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면서 용서와 같이 지금 베드로에게 사명을, 너가 나의 양을 치라, 나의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맡겨주는 이 영혼들을 너가 가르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또 다른 사명, 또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면서 저번에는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목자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게 주님의 양들을 먹이고 치는 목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베드로에게 양을 치라고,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다른 동물들도 많은데 굳이 왜 양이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양을 치라고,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양과 사람의 모습이, 의미가 똑같기 때문입니다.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양을 비유로 하여서 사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양의 특징들을 살펴보자면 양은 먼저 하얗습니다. 양의 이미지를 살펴보면, 떠올려보면 먼저 하얀 모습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양이 털이 보통 대부분 양들이 하얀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양이 하얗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 하얀 것은 순수한 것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 그리지 않은 도화지 같은 백지와 같은 그 하얀 순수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양은 언제든 어디서든 더러워질 수 있는 것인데 사람은 어떠할까요? 사람의 마음도 처음엔 하얗고 순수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죄 가운데 빠지게 되다 보면 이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더러워지고 그 죄 가운데 오염되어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양과 같이 이 사람을 묘사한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양은 시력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안경을 써서 시력이 잘 보이지 않는데요. 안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들은 안경을 쓰지 않고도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잘 보이지 않아서 어딘가를 지나갈 때, 목자를 따라서 어딘가를 갈 때 보통 자신의 앞에 있는 양의 엉덩이를 보고 따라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엉덩이를 따라가면서 볼 때 그 양들은 그 앞에 있는 양이 어딘가로 탈주하게 된다면, 이탈하게 된다면 그 양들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자신의 앞길을 따라갔던, 자신이 따라갔던 그 양이 없어지게 된다면 그 양은 길을 잃어 이탈하게 되고 또 그 길 가운데 당황하면서 방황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앞길을 전혀 알지 못하고, 사람은 자신의 앞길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자신의 앞길 가운데 방황하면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과 사람의 모습이 똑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그렇게 양이 나가지 못하는 것, 시력이 약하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세 번째로는 양이 약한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자주 양이 등장을 하게 될 때 다윗이 또 많은 목장들이 양들을 어디에서 구하여 냅니까? 사자와 호랑이, 사자와 늑대들에게서 양들을 구해냅니다. 사자와 늑대들에게서 양들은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 약한 존재인 양들이 지금 사람의 모습과 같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언제 어디서든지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약한 존재, 누구에게 공격을 당할까요? 마귀와 악마, 또 귀신들에게 공격을 당해서 유혹을 당해서 언제 어디서든 그 공격에 넘어져 쓰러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과 사람의 모습을 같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신 것이고, 또 베드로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맡기시는 양들에 대한 사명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는 말씀을 보실 때 우리는 보통 어떤 것을 보실까요? 아, 진짜 우리가 양을 쳐야겠구나, 이 양을 먹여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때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해서 내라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냥 일반적으로 양을 치라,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 양이 사람의 양이 아니라 우리의 양이 아니라 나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 양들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시라는 것일까요? 바로 사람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은 내가 너에게 맡겨주는, 내가 너에게 맡기는 그 양을 너가 쳐서 그 양을 먹여서 잘 인도하여야 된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 말했는데 그 사랑한다고 말했던 것처럼, 그 사랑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 양도 너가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 그 양은 너의 양이 아니다. 나의 양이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베드로 너가 그 양에 대해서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그 양들을 잘 양육하라고, 잘 인도하라고, 잘 가르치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양을 맡기신 것이 과연 베드로에게만 맡기신 것일까요? 이 베드로에게만 국한되어진 사명일까요? 그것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던 제자들도 이어서 사도들과 더불어 교부들, 또 오늘날에 우리에게도 적용이 될 것입니다. 그 말은 즉슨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 양을 치라, 양을 먹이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말은 또 이것은 우리가 교역자, 목사, 전도사, 이런 또 교사, 목자만 이러한 말씀이 적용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된다는 것인데, 이것은 성도에게 중요한 그리스도인에게 모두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양을 맡은 목자가 될 수 있고 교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양들은 누구일까요? 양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양을 먹이라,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고 계실 때 과연 우리에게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에게 맡기신 양들은 누구일까요? 먼저는 우리에게 주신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나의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도 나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니, 예수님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양이 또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우리 성도님들 옆에 앉아 계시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 바로 우리들이 맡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우리 교회 밖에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 또 예수님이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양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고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만큼 우리도 그 양들을 사랑하고 양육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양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 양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 양들을 가르치고 목양하고 양육하여서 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양들을 누구에게 인도해야 될까요? 누구에게 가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가게 하게끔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양들을 이끌어 나갈 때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바로 내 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양, 바로 예수님의 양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간혹 이 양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들을 나의 양인 양 생각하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많을 것입니다. 이 한국교회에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영천교회 성도님들은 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시간 이후로부터는 그 양들이 나의 양이 아니라 내가 원해서 내가 노력해서 얻은 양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시고 나를 위해서 나에게 주신 사명, 그 양들인 것을 알고 나아가는 우리 영천교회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양, 그 양들을 잘 이끌고 나아가시고 그 양들을 예수님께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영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찬송가 502장 함께 찬송하시죠.